집안에서 쉬던 남편이 뒤뜰 초원에서 뭔가 일을 시작했다. 울타리에 무슨 문제가 있는 모양이다.
여기는 저 <clears throat> 뭐야, 이 쇠망이 아니고 그물로 해놓으니까 물어 뜯어버려. 물어 뜯어 자꾸 밀고 들어와. 염소가 저 안으로. 그래서 막 이 위에 올라가고 그래. 지붕 위에.
정말 지붕 위에 염소들이 쌓아놓은 배설물들이 보였다. 남편 혼자 일하는데 가만히 있을 아내가 아니다.
자, 입 벌려봐. 네네네네네. 아, 아, 나도, 나도. 손 내가 집어야 돼. 아, 내가 할게. 더, 더러운 손인 게. 아, 얼른 집에다, 입에다 넣어버리고 마이. 신에서.
그런데 어째 예전에 설치해 놓았던 울타리의 생김새가 좀 특이하게 생겼다.
암놈 하나가 그래, 암놈 하나가. 다른 것들은 잘 안 하는데. 염소 아니면 이렇게 막 안 해도 되는데, 염소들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멸치 건조, 건조. 거기다, 여기다 널어놔. 아, 이제 넣는 게 아니고, 삶아가지고, 여기다 이제 조금씩 깔아갖고 차곡차곡 챙기지. 음.
떠내려.
떠내려와. 물, 물에 떠내려오면은 우리가 이제 주워 놓았다 이렇게 쓰지. 그 나무하고 이, 이런 것들 떠내려오지.
근데 뭐 여러 가지 많이 떠내려오는데 현금은 안 와.
<laughs> 현금은 안 오고. <laughs>
쓰레기만 오지.
현금이 좋아 떠날라오면 그냥 우리가 좀 노다지를 잡아서 <laughs> 부자가 될 건데 또 신문에 나볼 건데 그냥 아 그냥 현금 가방에 떠날라왔다고.
그동안 파도가 실어다주는 물건들로 섬 이곳저곳에 쓸 모두를 채워왔다. 이런저런 모양으로 필요가 채워지다 보니 내일 일에 대한 염려도 욕심도 자연스레 사라져갔다. 한바탕 일을 한 부부. 참을 먹더니 마무리 작업을 내일로 미뤘다. 쉬엄쉬엄 일하는 게 이 섬의 철칙이란다. 아내는 염소 막사 지붕에 올라가는 걸 좋아했다. 이곳에서 신발도 훌훌 벗어버리고 염소들을 바라다 보면 하늘 아래 혼자 있는 시간이 그렇게 평화롭고 자유로울 수가 없다.
얼마나 평화롭어, 평화롭지? 아, 여기 와서 음, 할 일도 없고 또 뭔가를 해야만이 용돈도 생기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또 염소가 있음으로써 우리가 일거리가 있잖아요. 일거리가 없으면 너무 하루 일과가 너무 지루하잖아요. 그리고 이게 자식들 때, 자식들처럼 너무 예쁘고 또 새끼 나면 엄청나게 재롱 부리고 예쁘고. 임신했네. 임신했다고. 날달 돼가지고. 배가 엄청
섬에 들어와 여유를 되찾아서일까? 도시에서 속썩이던 남편이 섬에 와선 많이 달라졌다.
많이 속였다니까. 핫 노름하고. 그래. 노름해가지고. 저희, 저 개인택시 할 때 아프다고, 아프다고 일 안 나가. 안 나가는데 어디서 핫도치게 오라 그러면 아주 어디가 아파. 날라가, 날라가. 결심이 대단, 대단했지. 보통 사람은 그래 못 오지. 몸 관리를 얼마나 철저하게 한 줄 알아요. 나는 막 그렇게 몸 관리 안 해. 근데 엄청나, 몸 관리.
그런데 남편이 그렇게 술, 담배 끊어가며 몸 관리를 철저히 하는 데는 남다른 이유가 숨어 있었다.
여기서는 이제 이 섬 전체에서 둘밖에 안 산단 말이야. 그럼 내가 죽든가 우리 집사람이 죽든가 하면 안 돼. 외로워서 안 돼. 그리고 평상 떠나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같이 또 여기도 어? 내가 떠나게 되면 버린 섬 아니야 완전히. 뭐 저 얘기 하나마나 아주 서운하지 뭐. 누가 팔으라는 사람도 많아. 돈을 뭐, 뭐 몇 배 주겠니? 그래도 <clears throat> 우리 사람도 싫다고 그러고 나도 싫고. 어쨌든 건강하고 살아있을 때까지는 이, 여기를 지킬 거니까 이 땅을.
단 둘이 일구어온 행복한 보금자리.
마누라가 참나 곰녀를 그래서 쫓아낸다고 그랬는데 그냥 집 나가면 안 돼.
이들 부부가 이 섬과 함께할 날들이 앞으로 얼마나 더 남았을까.
다이나믹 하이킹,
다큐멘터리
응.
아, 그 저 새끼 들어왔어, 저 대포 했어?
예, 들어가십니다. 예, 설사 안 했습니다.
중앙자본관
민우요, 아랫집 저 고치는 거 언제 고칠라?
어?
여러분의 많은
아, 걔들 왔다 가면 나 한다고 그랬잖아.
아, 명절 끝나면?
응, 걔들 왔다 가면. 아, 어쨌든 우리 나가서 사오니까. 그냥 완전히 막아버릴까, 저 위에서부터.
아니, 방 저거 고치는 거.
우리 학교의
마루, 마루.
아, 말어.
마루는 이제 애들 왔다 가면 하고.
어, 왔다 가면 하고, 난 문, 어?
그 흙으로, 흙으로 메꿔보.
아예 그걸 어떻게 메우냐? 그 누가 그, 그 지랄하자.
내가 여다 안단데?
아이고, 안 되는데.
아래에 있는 해양초소 수리 문제로 부부간에 큰 소리가 오갔다.
어디나. 그게 아예 그냥 흙으로 해보라고 장판 깔아준다고.
수리에서 가끔 오는 낚시꾼들이나 자녀들이 편히 묵게 해주자는 아내와 그냥 두자는 남편.
아니, 어디가 그냥 흙에다 장판 깔아서 있어. 그냥 이대로 살아.
그거 내가 도와줘도 안 돼.
아니야.
안 돼. 절대 안 돼.
구들장을 날라와야 되는데 무슨 수로 날릅니까, 이게 지금.
아니, 저 가서 물어보고 세, 그, 이제 스레트로 해도 된다고 하면 그 앞에만 하고.
아, 스레트를 하면 되긴 되는데, 스레트가 이거 오래된 거다 보니까 부식돼서 그냥 주저앉아 버려요.
앞에만 불 때는 반만 하고.
아이, 시끄럽다, 시끄러.
좀처럼 싸우지 않던 부부 사이에 긴 침묵의 강이 흐르고 만다.
정부는 주요 길목의 방사능 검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남편은 눈 뜨자마자 어젯밤 수리 문제로 아내와 다퉜던 해양 초소로 향했다. 이 해양 초소에서 가끔 오는 낚시꾼들이나 자녀들이 묵곤 하는데 겨울엔 난방시설이 없어 묵을 수가 없다.
울컹울컹하잖아, 이거. 이 집사람은 여기라도 수리해서 사람 받으면 좋지 않냐, 그래. 사람 와서 많이 와. 낚시꾼들도 와서 비 오면 여기 와서 자겠다고 그러는 사람도 있고, 또 여기가 외딴지니까 한번 와보고 싶어 하는 사람도 많이 있고 그래. 가끔가다 어떤 때는 사람이 그럴 때도 있어요. 같이 와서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 이런 그 살아, 사람 살아나가는 얘기도 서로가 주고받고 해도 좋긴 한데, 응? 난 자꾸 그렇게 돈을 몇 개나 아껴 쓰자고. 아프면 병원에도 한번 갔다 와야 속이 편하잖아. 그럼 돈 써 병원도 못 간다. 그럼 안 된다, 이게. 그 이걸 고친, 뭐하러 이걸 고치자, 이 말이야. 이런데 돈 들여가면서.
구들장 넣으려면 공사비도 수월치 않게 들어가고 몇 해 전 허리 다친 뒤론 일하는 게 점점 더 버거워져 가는데 그 마음을 몰라주는 아내가 남편은 야속하기만 하다. 그냥 이대로 둘이서 행복하게 살자는 게 너무 큰 욕심인가? 나무를 실어 나르던 남편. 섬 입구의 비석을 보고 무언가 좋은 생각이 난 모양이다. 비석에는 옛날 새마을 운동할 때 써놓았던 금면 자조 협동이 흐리게 남아있었는데 유심히 이쪽 저쪽 살펴보던 남편. 난데없이 페인트통과 붓을 챙겨들고 비석으로 향했다. 사인펜으로 먼저 정성껏 밑작업을 하고 조심조심 페인트 칠을 하는데 도대체 뭐라고 써넣으시는 걸까?
아이고, 잘, 기가 막히다. 잘 보여. 어. 우리 섬. 어. 송림씨! 어이! 어, 텔레비전은 났는데. 민우야!
예?
안 들렸어? 어, 내려와.
어때?
저 밑에. 당신 문패 달아놨어.
문표?
문패, 문패.
못 온다고 달아놔.
말은 이렇게 해도 아내는 이사갈 때마다 제일 먼저 문패를 달곤 했었다.
무엇이라고 썼? 내 이름만 딱 썼어? 사랑한다는 그 말은 안 썼어?
어, 나중에 쓸게. 편집하다가.
아이고, 그거다 사랑한다는 그 말을 써야지. <laughs> 잘 썼구만. 이거 뭐야? 김대규 조종님.
남편은 오랜만에 구석에 처박혀 있던 노래방 음.
노래 적어준 건 다 어디에서? 아, 그 속에 들어있어?
기계를 꺼내어 노래를 일발장전했다.
최고 잘한 걸로 한번 해봐봐.
그래서 백일이던가, 이거, 여기는.
다 디스코로 잘해놨어.
산이 막혀 못 오시나요?
비록 가진 것 많지 않고 도시에 앞서가는 문명의 혜택도 많이 누리진 못하지만 부부에게 이 섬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생명과도 같은 곳이다.
천리길 꿈마다 너를 찾아 꿈마다 너를 찾아.
세상 어디에서 이런 자유와 행복을 만끽할 수 있을까? 이젠 이들 부부 둘만의 섬으로 남겨두고 이곳을 떠나가야 할 시간.
환영해주고만 바다가. 서울 양반 잘 가세요.
왠지 이 섬에서의 시간들이 아스라이 꿈결처럼 느껴질 것만 같다.
네, 잘 가세요.
어, 잘 가.
잘 가세요.
두 분 행복하게 사세요.
예, 잘 가세요.
저 바다 끝 어느 외딴 섬. 소박한 일상이 행복이 되는 그곳. 그 섬에 어느 노부부의 지상낙원이 있다.